풍자는 대한민국의 트랜스젠더 유튜버 및 BJ로 본명은 윤보미입니다. 그녀는 1988년 1월 22일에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2023년 기준으로 35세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본관은 파평 윤씨입니다. 신체적으로 풍자의 키는 171에서 172cm이며 혈액형은 A형입니다. 가족으로는 아버지, 남동생, 여동생이 있으며 반려동물로는 반려묘 보자, 반려견 공순이, 반려견 빼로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풍자는 대중적인 유튜버 및 BJ로 그녀의 유튜브 채널인 풍자테레비를 통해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 수제의 또간집이나 스튜디오 와플 등의 대형 미디어 플랫폼과 MBC 등의 메이저 방송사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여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풍자라는 이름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첫 아프리카 BJ로 활동하던 시절 함께 활동하던 언니가 지어준 이름으로 별풍선을 많이 뽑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풍자는 주량으로 소주 10병을 마실 수 있다고 하며 해산물과 초밥을 특히 좋아하고 초밥 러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우유에 들어있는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다고 하며 앞니는 라미네이트로 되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몸무게에 대해선 90kg으로 추정되며 다이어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2021년 후반기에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24kg 감량에 성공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자는 태국에서 성전환 수술을 마친 후 막창을 먹으러 간 이야기로 알려져 있으며 말보로 레드를 피우는 등 다양한 취향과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풍자는 매우 밝은 외모와 대조적으로 어린 시절부터 슬픈 경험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2년 10월에는 러시앤캐시 광고에 출연하며 활동 범위를 확장했습니다. 풍자의 개인 인스타그램을 보면 아이폰과 갤럭시 Z 플립3를 사용하는 등 다양한 기기를 활용하고 있으며 자신의 pen name은 풍뎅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이상형으로는 배우 박서준을 꼽고 있으며 여러 가지 특징과 독특한 매력을 지닌 풍자는 일본의 방송인 마츠코 디럭스와도 비교되며 여러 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풍자는 현재 인터넷 방송인과 트랜스젠더 양측을 아우르며 주류 방송계에 가장 성공적으로 안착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 풍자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솔직하게 공개하며 시도 때도 없이 욕하는 정도를 꼬집을 수 있는 강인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군대 현역 1급 판정을 받은 날을 가장 무서운 순간으로 꼽았다고 합니다. 풍자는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다양한 경험과 개성적인 매력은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자에 대해 궁금한 정보나 다른 사람의 프로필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